고객님 한 분 한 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연합부동산TV의 임팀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남 장성군에 소재한 카페 및 전원주택용 택지입니다. 광주 임곡역에서 10분 위치로 호숫가 전망이 아름다운 토지입니다. 주변에 전원주택 단지가 많이 조성되고 있는 곳으로서 도로 접한 토지로 건폐율 20%, 용적률 100%의 토지가 되겠습니다. 자연녹지지역 전 2필지와 준보존산지 임야 1필지입니다. 대지 면적은 임야 684평, 전 298평 규모로 총 3248제곱미터, 구 982평 규모입니다. 영상 보면서 안내 이어가겠습니다.
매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장성군 삼계면에 위치한 토지로 광주 임곡역에서 10분 거리의 토지입니다. 호숫가 전망 아름다운 곳으로 카페 및 전원주택용으로 적합한 매물로 자연녹지지역 전 2필지와 준보존산지 임야 1필지입니다. 대지 면적은 임야 684평, 전 298평 규모로 전체 면적은 3248제곱미터 982평 규모입니다. 매매가는 4억 2천만원이 되겠습니다. 현장 방문 원하시는 분께서는 방문 전날 시간 약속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상가 및 전원주택, 토지 등 매물 접수도 환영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좋은 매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연합부동산TV의 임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